사울 왕, 승리한 사울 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나눴듯이 사사시대는 나선형 하강 구조에 반복되는 죄 가운데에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죄 가운데에 하나님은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를 지나서 사무엘상 팔 장에 드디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을 세우게 되는 내용입니다. 사무엘서는 사울이라는 왕을 시작해서 다윗이라고 한 하나님의 마음에 전심으로 합한 왕을 하나님께서 비로소야 세우게 되는 내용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누었듯이 사무엘상 팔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찾아가서 왕을 요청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드러내 주셨습니까? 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이 그들이 너를 버림, 사무엘 너를 버림이 아니라 나를 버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서운한 마음을 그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왕을 세우게 되면 너희의 딸들을, 너희의 아들들을 종으로 또 군사로 데려갈 것이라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고집을 부리는 것입니다. 그들이 고집을 부릴 때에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 암몬 사람 나하스에 의해서 핍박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에도 고집 가운데의 결정을 계속 밀어붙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서운한 마음을 말씀 가운데에 엄지시켜 주시고, 말씀 가운데에 나의 양심을 치시고, 말씀 가운데에 성령으로 감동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상 팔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왕을 달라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왕을 고집할 때에 그의 결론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암몬 사람의 핍박 가운데에 놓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결정은 나의 고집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한번 따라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우리의 인생의 고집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나아갈 때에 암몬의 속박 가운데에 놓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같이 되지 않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하스라고 하는 암몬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라고 하는 지역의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와 섬기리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이 절에 어떤 언약을 하자라고 구체적으로 설명합니까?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너희의 오른 눈을 다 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모멸감을 주는 모욕적인 표현입니까? 오른 눈을, 길르앗 야베스 사람의 모든 남성들의 오른 눈을 빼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른 눈을 빼다라고 하는 이 원어와 문화적인 말씀을 이해할 때에 우리가 왼손에 전쟁에 나아가면 당시에 방패를 들게 되는 겁니다. 방패를 들면 왼쪽 눈을 가리고 오른쪽 눈을 방패 밖으로 내어서 적들과 함께 전쟁을 펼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오른 눈을 다 빼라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방패를 들고 적들과 전쟁할 수 없는 그런 상태로 너희들이 다 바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고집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그들은 너무나 모욕적인 말을 듣게 되었고 오른 눈을 다 빼라라고 할 때에 이스라엘 장로들이 우리가 그와 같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대화까지 나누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고집을 부린 한 사람을 사사기 십육 장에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손이라고 하는 힘이 강한 인물입니다. 삼손도 하나님이 나실인의 믿음을 지켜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정한 것을 손대지 말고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머리에 삭슬, 머리를 자르지 말라라고 하는 나실인의 규례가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삼손은 자신의 욕정의 고집에 따라서 딤나의 여인을 가까이 하게 되고 가사의 계곡에 있는 기생을 가까이 하게 되고 들릴라라고 하는 이방 여인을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고집을 붙들고 욕정 가운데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두 눈이 뽑히게 되었다라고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의 옥에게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오늘 본문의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자가 일어나서 너희의 방패 들고 전쟁할 수 있는 오른 눈을 다 빼라라고 말을 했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상 팔 장에 왕을 세워달라라고 하는, 하나님은 전쟁 가운데 승리케 해주셔서 에벤에셀의 돌을, 승리의 돌을 세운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나라들과 같이 눈에 보이는 왕을 세워달라라고 고집을 피우는 것입니다. 고집을 피울 때에 오늘 본문 일 절에 어떻게 설명합니까? 암몬 사람의 지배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일 절에도 실제로 두 눈이 뽑힌 삼손의 인생을 볼 때에도 그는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서 세 가지의 말씀을 지켜 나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의 욕정의 고집 가운데에 딤나의 여인과 가사의 기생의 그 계곡을 쫓아 나아가고 들릴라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고집스러운 그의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닌 것들을 취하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두 눈이 뽑히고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되는 너무나 비참한 인생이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번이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고집 가운데에 인생의 결정을 내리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말씀 가운데 주어지기까지 때로는 나의 고집과 나의 결정을 뒤로 미뤄놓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귀를 기울일 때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인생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길르앗 야베스에 그런 나하스라고 하는 암몬의 장수가 나타나서 너의 오른눈을 빼라라고 이야기했다면은 예루살렘 바로 아래의 기브아라고 하는 약 칠십 킬로미터 아래에 있는 지역에서 사울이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지내고 있었습니다. 사울이 그곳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소를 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처음으로 왕이 세워지고 왕의 역할 가운데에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자기에게 한번 따라했습니다. 일상의 삶, 일상의 삶을 충실하게 자신이 스스로 높이, 높아지려고 하지 아니하고 일상에 주어진 소모는 일에, 자신이 원래 하던 일에 충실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오 절에 여러 장로들과 사람들을 보내서 그 길르앗 야베스에서 기브아라고 하는 지역까지 칠십 킬로미터까지 내려보내서 사울에게 그 소식을 들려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사울이 어떻게 말합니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느냐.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 소식 가운데에 야베스의 말을, 그 상황들을 파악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부터 시작된 사울이 소식을 들은 이후에 오늘 본문 십일 절에 큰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어떤 소식을 접하였을 때에 사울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의 승리를 이제 십일 절에 드러나서 암몬과의 전쟁 가운데 큰 승리를 취하는 방법을 오 절부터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상 십일 장 오 절에 자신의 일에 충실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들을 때에 나에게 주어진 일을 가볍게 여기고 나에게 주어진 일을 충성되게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일에 한번 따라했습니다. 충실하라.
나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할 때에 하나님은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셨듯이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하였듯이 나에게 주어진 일상에 충실할 때에 하나님의 승리가 사무엘상 십일 장 십일 절에 주어지듯이 하나님의 승리의 첫 단초가 출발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 육 절에 사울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라고 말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됨에 노가 크게 일어나리라. 그, 기, 그 암몬 사람 나하스의 소식을 들을 때에, 오른 눈을 다 빼라라고 하는 소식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런 승리의 단초는 첫 번째, 나의 일에 성실한 것입니다. 나의 일에 충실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소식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는지 그것을 영적으로 매우 민감하게 우리가 반응할 필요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수면 위에 성령이 운행하시니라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한번 따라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하셨다. 창세기 사십일 장의 요셉에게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총리로서의 하나님이 계획하신 인생 가운데 살아가게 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그리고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하나님의 성막을 또 기물을 만들 때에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감동해 주셨는데 그 자가 바로 부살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사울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크게 감동하였듯이 하나님의 수면 위에 성령이 운행하셨듯이 창세기 사십일 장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요셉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고, 출애굽기 삼십일 장에 브살렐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되어서 성막의 기구들을 만들게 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의 주어진 일에 충실하고, 두 번째는 성령이 나를 감동하시느냐, 우리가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에 우리의 승리의 두 번째의 계단을 오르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한번 따라했습니다. 전략을 잘 세워라. 전략을 잘 세워라 라고 하는 겁니다. 나의 주어진 일에 충실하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크게 감동되었다면 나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 전략을 잘 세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장 팔 절에 사울이라고 하는 그 이제 왕으로 세워진 자가 암몬과의 전투 가운데 나아갈 때에 주먹구구식으로 아무 전략 없이 나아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의 소식을 듣고 나서 오른 눈을 다 빼라라고 하는 암몬의 나하스의 소식을 듣고 나서 소 두 겨리 두 마리를 잡아서 열두 지파에게 보내게 되고 삼십삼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사람들을 모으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삼만 명이라고 하는 인구가 얼마나 많은 인구입니까? 출애굽할 때 육십만의 장정이었는데 그 절반이나 되는 삼십삼만 명이나 되는 그런 전략을 세우는 그런 군사를 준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일에 충실하고 성령으로 감동되어서 아무 계획 없이 덤벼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잘 전략을 세우고 내가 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에 믿음으로 두 번째, 세 번째 계단을 올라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예배해 주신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에 아브라함도 단과 호바까지 쫓겨나간 포로가 된 그의 조카 롯을 찾아가기 위해서 삼백십팔 인을 길루었다라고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이 자신의 조카 롯이 포로 신세가 되었을 때에 단과 호바까지 쫓아나가면서 아무 계획 없이 전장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가 길리우고 훈련시킨 삼백십팔 인을 데리고 단과 호바까지 쫓아가는 모습을 전략 가운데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엘하 오 장의 다윗은 어떻습니까? 어떤 전쟁이 펼쳐질 때에 하나님이 뽕나무 꼭대기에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께서 앞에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라고 하는 귀한 하나님의 전략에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전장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무엘상 십일 장 십일 절에 암몬과의 전쟁 가운데 승리하기까지 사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소를 몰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달란트 비유와 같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저버리지 않을 때에 승리의 한 계단 한 계단을 올라가는 삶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계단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크게 감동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에, 말씀을 드릴 때에 나에게 가슴을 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나의 삶과 연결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말씀이 나에게 조명되어집니까? 그게 바로 성령의 하나님의 큰 감동 가운데 주어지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열네 서신서를 통해서 또 신약의 스물일곱 권의 성령의 내용을 들을 때에 성령의 큰 감동하심이 우리에게 그렇게 경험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나를 감동하시고 양심을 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명시켜 주셔서 나의 삶 가운데 연결되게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의 큰 성령의 감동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승리의 계단을 올라가는 저희 여러분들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드디어 승리의 내용을 십일 장 십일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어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사무엘하 십일 장 십일 절에 승리를 취하는 마지막 계단을 오를 때에도 사울은 전략적으로 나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 대로, 하나의 뭉, 뭉치로 한 군대로 나아가지 않고 세 개의 대로 나누어서 언제 나아갔습니까? 새벽이라고 하는 시간 가운데에. 또 어떻게 나아갔습니까? 적진 한가운데로, 적들이 상상할 수 없는 방향으로. 적들이 만약에 쳐들어온다면은 왼쪽이나 오른쪽에 약한 곳으로 쳐들어올 것이라고 방비할 수 있지만은 사울은 삼십삼만 명의 군사를 모은 전략뿐만 아니라 세 개의 부대로 나누어서 새벽 이른 시간에 가장 그들이 대응하기 어려운 시간에 그들이 생각지 못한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암몬 사람을 치고 승리를 거두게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사울의 승리의 계단의 법칙과 같이 나의 일에 충실한 것입니다. 사울이 왕으로 세워진 이래 자신의 일을 뒷전으로 한 것이 아니라 소를 몰고 자신의 일에 충실하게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승리의 첫 단초와 첫 계단을 오르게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조명하시는, 깨닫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는 그 일 가운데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승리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전략을 잘 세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울은 소식을 듣고 나서 성령의 감동 가운데에 그냥 우루우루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전장 가운데에 나아간 것이 아니라 삼십삼만 명의 군사를 모으고 전력을 세워서 암몬과의 사람 가운데 삼 대로 나누어서 새벽에 그들이 생각하지 못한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승리를 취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고집을 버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왕을 세워달라라고 하는 인간적인 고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나아갈 때에 그들은 암몬이라고 하는 그런 적의 핍박 가운데에, 그들의 공격 가운데에 놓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승리의 계단의 법칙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의 일에 충실한 사울과 같이 나에게 주어지는 그 순간순간에 최선을 다할 때에 승리의 첫 단초를, 첫 계단을 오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에 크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계단을 하나하나 올라 나아갈 때에 승리의 인생에 가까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승리를 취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전략을 잘 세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삼십삼만 명을 모으고 또 세대로 나누어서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듯이 나에게 주어진 일 가운데에 충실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성령의 감동하심을 붙들고 그러한 잘 세워진 전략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어, 승리의 인생을 살아갑시다. 승리의 인생을 살아갑시다. 아멘. 나의 등 뒤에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등, 나의 등 뒤에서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며 보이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나를 나를 여전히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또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신 때때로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 우리 옆에 사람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박은하 사모 걸어라, 내 너를. 옆에 사람의 이름으로 일어나. 최우영 집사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황 목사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반말한 거 아닙니다. <laughs> 네. 너무 또 이렇게 하니까 좋네요. 이 시간에 우리 몇 번 기도하고 우리 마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 왕을 세워달라라고 하는 고집 가운데에 나하스 암몬의 속박 가운데에 놓였듯이 혹시 내가 나의 삶 가운데에 그러한 고집을 부리는 것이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음으로 붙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외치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에 오늘 본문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고집 부리는 것은 없습니까? 삼손과 같이 고집을 피우며 딤나의 여자와 기생, 기생 가사의 이 기생과 들릴라와 같은 나의 욕정의 고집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내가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사울과 같이 승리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울은 자신의 삶 가운데에 충실했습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 가운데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셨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성령으로 감동해 주셨습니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에 전략을 잘 세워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암몬과의 전쟁 가운데에 승리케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사울과 같이 나의 삶에 충실하는 믿음의 계단을 올라가게 하시고, 사울과 같이 성령의 감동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사울과 같이 하나님의 믿음의 전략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들 모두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냥 우르르 나아간 것이 아니라 세계대로 나누어서 그들이 암몬과의 전쟁 가운데 새벽에 또한 적진 한가운데에 생각지 못한 방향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승리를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모두 다 하나님 안에 나에게 주어진 일을 부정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진 일을 소홀히 하지 않고 충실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하시는 말씀 가운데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상황 가운데에 전략을 잘 세워서 믿음으로 나아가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 아버지, 사울과 같이 승리의 계단을 걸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일에 충실하게 하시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말씀 가운데 경험하게 하시고 믿음의 전략을 잘 세워서 하나님의 승리를 암몬과의 가운데에 승리하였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울이 하나님 앞에 승리를 경험할 때에 자신의 일에 충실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스스로 높아지지 않고 소모는 일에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의 소식을 듣게 하셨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사울은 성령의 감동하시는 말씀을 경험할 때에 바로 달려들지 않았고 전략을 잘 세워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두드리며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단과 호박까지 쫓아나갈 때 삼백십팔 인을 거느렸듯이 다윗이 뽕나무 꼭대기에 걷는 걸음소리가 들릴 때에 전쟁의 진행을 하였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들 모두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믿음의 예배를 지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의 음성은 다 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돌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 가운데 사울과 같이 충실하게 하시고 사울과 같이 성령의 음성을 말씀 가운데 경험하게 하시고 믿음의 전략을 잘 세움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삶을 비관하는 성도들 아무도 없게 하시고 사울과 같이 소모는 일이라고 할지라도 충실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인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위로 역사하심이 사울과 같이 승리의 계단을 걸어 나아갈 것을 기대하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